자, 안녕하세요. 그 그랜저 남의 차, 남의 차 가지고 리뷰 찍는 남의 차 리뷰입니다. <laughs> 지금 이거 그랜저 중에 최고 트림이라는 풀옵션으로다가 가지고 왔고요. 이거 지금 차주는 지금 딴 데 있습니다. 제가 지금 이거 키 받아 가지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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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차장에 세워놓고 리뷰 찍고 있습니다. 이게 또 이제 다 찍고 나면 갖다 줘야 돼요. 이거 이거 찍으려고 이렇게 라이트도 준비를 했는데 뭐 라이트 뭐 이렇게 필요 없는 것 같고, 어쨌든 가볍게 보아주시고, 예. 예, 가볍게 보아주세요. 지금 이제 라이트를 켰거든요. 켰는데 좀 특이한 게 하나 있어요. 이렇게 무지개 빛 보이세요? 이거 참 신기한 것 같아요. 그리고 빛에 구획이 나눠져 있어요. 바로 앞에는 얕게 그 살짝 보일 정도만 그냥 걸을 수 있을 정도고, 그리고 한 일 점 오 미터, 이 미터 앞에서부터 엄청 밝습니다. 예, 이거 좀 특이한 것 같아요. 아씨, 이렇게 생겼고, 그리고 저 비상 깜빡이를 켰더니 저 이모티콘 모양으로 영상에는 잘 안 나오실 텐데 이렇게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옆에 모습. 이 차가 은근히 커요. 이 밤에 보면은 좀 적어 보이기도 하는데, 예, 이거 엄청 큰 것 같아요. 이게 지금 그러니까 안에, 아, 저기 저, 저, 저 뭐라 그래, 저, 저 창문, 창문이 이렇게 길게 있으니까 좀, 좀 작지 않나라는 느낌도 있는데, 가까이 가면은 엄청 커져요. 이거 엄청 커져요. 엄청 커져요. 그치? 이 밖에서 이렇게 실내 모습도 이렇게, 이렇게 살짝 보여지는데, 오, 이거 괜찮습니다. 자, 바퀴 휠, 휠도 이렇게, 야, 예쁘다. 예, 이렇게 생겼고, 주유구, 주유구도 손바닥 마냥, 예, 엄청 커요. 예. 자, 이제 그 이 그랜저 지금 페이, 페이스리프트? 인지 뭔지 어쨌든 이거 엄청 예쁘죠. 이거 우리 저희는 이제 거의 이제 뒤에서 쫓아가던 사람들은 뒷면만 보게 되는데, 이렇게 뒷면이 이렇게 생겼습니다. 예, 그리고 이게 그랜저라고 써져 있고, 그리고 이제 트렁크 한번 열어볼게요.
트렁크 안에는 이렇게 출고 차량 지급품이랑 몽둥이랑 이 우산은 저 차줄 것 같고 이렇게 있습니다. 빛도 이렇게 있고요. 네, 밝아요. 엄청 밝아요. 그리고 뭐 기타 뭐 다른 건 특이사항은 없는데, 예, 이렇게 내부는, 아니, 내부 라이트 한번 갖고 와서 보여드릴까? 이거 트렁크 아래쪽은 스페어 타이어 자리인데 이거 어떻게 해야 돼? 씨. 입으로 물고 이렇게 하면 보이실라나? 이렇게 생겼어요. 이렇게 이렇게 타이어 그 수리하는 키트 있고 다 비어 있어요. 스페어 타이어는 따로 없는 것 같아요. 근데 요즘 뭐 보험 처리 잘 돼 있어서 어쨌든 이렇게 생겼습니다. 엄청 넓습니다. 근데 뭐 농촌에서 쓰기에는 트렁크가 그렇게 넓지만은 않아서, 예, 뭐 진짜 그 사업하시는 분들이 타는 차 같아요. 이거 자동으로 이렇게 닫혀요. 예, 신기하죠? 음, 이렇게. 자, 오른쪽, 오른쪽도 이렇게 생겼어요. 음, 예쁘죠? 예. 아, 그리고 이거 특이사항이 하나 있어요. 어디서 영상에서 봤는데, 이 배기구가 이제 하나, 둘, 셋, 네 개가 있는데, 이 중에서 실제적으로 쓰여지는 구멍은 하나, 둘, 그거랍니다. 간지 이렇게 리어 램프도 이렇게 이렇게 둥글게 아치 이렇게 엄청 예뻐요. 음, 보기 좋습니다. 자, 그리고 문을 실내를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이렇게 실내에 들어가면 이렇게 들어가기 전에, 예, 출입구 여기 라이트가 있거든요. 이거 이렇게 켜면은 이렇게. 근데 이게 좀 특-, 특이한 것도 있어요. 타기 전에 신발 좀 벗고 탈게요. 자, 탔습니다. 자, 이렇게 생겼고, 이쪽도 한번 켜보면 이렇게. 특이한 점은 앞좌석과의 거리가 좀 상당히 좀 깊다는 점. 그러니까 뭐라 해야 되나, 뒷사람이 뒤에서 탔을 때 예, 넓어요. 농구선수 타도 돼요. 배구선수 타도 되고. 그리고 특이한 점 하나 더. 뒤에는 이렇게 뭐야 조작 시트가 있어요. 이렇게 뭐 이렇게 저 뭐야 콘솔 박스도 뒤에 마련이 되어 있고, 여기 충전기, 충전기 단자도 있고 십이 볼트도 있고. 아까 저기 잠깐 밟아봐가지고 저렇게 떼 타버렸네. 미안하네. 이렇게 있고, 그리고 뒤에서 이 오디오 버튼 이렇게 시끄럽죠? 예, 엄청 뒤도 오디오가 빵빵합니다. 예, 그리고 여기 컵홀더, 컵홀더는 누르면 이렇게 툭 튀어나오고, 음, 좋네요. 남의 차지만 <clears throat> 스틸하고 싶네요. 자, 뒤에서 바라보는 운전석은 이렇습니다. 와, 간지 간지 좔좔. 자, 그럼 이제 한번 이렇게 딱 불 껐을 때 이제 앞 사람이 이제 운전을 하면은 요런, 요런 시야가 나오죠. 우와, 오, 저기 비상깜빡이에서 불도 나오네? <laughs> 원래 저렇게 나왔나? 자, 음, 좋아요. 예. 또 뭐 별다른 특이사항은 없고, 무슨 뭐 비행기 그 조종석 비슷하게 생겼네. 뭐 이렇게 뭐 선택할 수 있는 것들이 많은 건지 뽀대인지 어쨌든. 와, 이거 문, 문 무지하게 묵직하네. 앞좌석을 한번 가볼게요. 보조석으로. Let's get it. 어우, 묵직해, 묵직해. 자, 보조석 문 열었어. 여기도 한번 밟아봐야지. 리뷰의 꽃은 차를 망가뜨리는 것은 말고, 차, 아이씨, 아이씨, 밟기가 미안하네. 신발 벗고 타, 이씨. 에이. 자, 이렇게 있는데, 와, 이것도 엄청 깊네, 이거. 요씨. 응? 문 한번 닫아볼까? 어이, 어이구, 묵직해, 묵직해. 어, 남의 차, 남의 차 리뷰. 여기 콘솔 박스. 어, 이거는 버튼식으로 열리는구나. 음, 야, 좋다, 좋아. 이야, 씨. 뭐 이렇게 조작할 게 많아. 어마무시하네.
이 차 주인 라성흠. 예. 요, 좋아요. 음, 엄청 좋아요. 부럽네요. 예. 요, 이렇게 충전할 수 있는 데도 있고, 이렇게. 음, 좋다. 음, 좋아. 음, 좋네, 좋아. 요, 씨. 이건 뭐지? 빈 통로가 있는데? 어, 어 뭐야? 아, 여기다 향수를 놔놨어? 와. 응? 향수를 갖다가. 음, 음, 좋아, 좋아. 만약에 시동을 껐어. 이것도 껐어. 시동을 끄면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는다. 이렇게. 자, 한번 운전석으로 한번 가볼게요. 어이구. 아, 이거 시트 털어줘야 될 것 같은데, 이거. 이거 다 찍고 가갖고 털어줘야겠다. 에이. 야, 씨, 풀옵션이 괜히 풀옵션이 아니구만. 좋아요. 네. 자, 이제 이렇게 다 이렇게 딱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제 운전석으로 한번 들어가 보실게요. 발 털고 타야지. 아이, 좋아. 한번 시동 한번 걸어 봅시다. 어이구, 좋아. 와, 씨. 와, 씨. 물을 좋네, 이거. 한 번 더. 와, 이거 엔진 스타트 버튼도 이거 좀 느낌이 좀 새로운데? 응. 싫어요. 영상 점검 시, 뭐시기 뭐시기 싫어요. 이야, 씨. 에어컨 조작 버튼. 이야, 이거 배터리 나가기 이거 씨. 이야, 씨. 좋다, 좋아. 어디 갔어? 자, 이제 운전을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예. 이야, 씨. 남의 차, 씨.